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도담이라고 합니다. 이름은 도담이라고 해요. 견주님께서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00일 때 차려놓은 음식은 친구들과 잘 먹고 갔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목연을 푸들을 선택한 이유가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짧은 지구별 여행이 아쉽진 않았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류하고 미니 그리고 사비, 포비, 찡이라는 친구를 만났을까라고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지금 이 아이들 모두 지금 교감을 하고 있는 아이들이잖아요. 네, 만났을까라고요. 이와 비슷한 질문을 오래전에 받아본 것 같은데, 그때도 만났다고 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사비하고 포비, 찡이 엄마가 도담이를 부르면 그곳에 갈 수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네, 견주님이 아닌 다른 엄마가 도담이를 불러도 갈 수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어요. 저는 알 것 같긴 한데 확실하게 <laughs> 네, 교감을 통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남겨주신 요청의 말, 네, 이렇게 있습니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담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환하게 웃으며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에게 가까이 다가와서요, 쓰담쓰담 할 수 있었어요. 그렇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라고요. 정말 아기같이 순수한 그런 반가움과 기쁨의 마중 인사였어요. 도담이 안녕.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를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100일 때 차려놓은 음식은 친구들과 잘 먹고 갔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네, 너무나 좋았습니다. 반가운 것들이 있어서 좋았어요. 신나게 움직이는 꼬리가 즐거움을 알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도담이는 맨 나중에 먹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어요. 음식을 하나하나 전부 천천히 둘러보고 있었고요. 그 모두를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자리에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모견을 푸들을 선택한 이유가 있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이유를 단순하게 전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엄마와 다시 함께하게 할 때 가장 빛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 모습을 나도 보았습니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가장 빛날 수 있기 때문에. 짧은 지구별 여행이 아쉽진 않았니? 라고 물었습니다. 그 하나만을 바라볼 것은 아닙니다. 단 하루만을 만나도 사랑을 가득 채운 채로 돌아올 수 있고 그보다 더 오랜 시간을 살아도 사랑을 채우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라고 합니다. 네, 이 부분은 아실 거예요. 어떤 말인지. 이곳에선 오래 살았니? 라고 묻는 영혼이 없어요. 라고 합니다. 어떤 사랑을 만났니? 라고 물어보니까요. 라고 합니다. 류하고 미니하고 사비 그리고 포비 그리고 찡이 라는 친구를 만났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엄마가 알고 있는 영혼이라면 나도 알아요. 우린 각각의 영혼과 특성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의 집단적인 영혼의 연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엄마가 알고 있는 영혼은 나도 알고 그들 모두를 알 수 있습니다. 만남이 필요하다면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우린 서로 인사를 나누었어요. 엄마처럼요. 사비하고 포비, 찡이 엄마가 만약에 도담이를 부르면 그곳에 갈 수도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저도 궁금했는데요. 대답은 너무나 간단했습니다. 네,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오는지는 그 영혼의 선택에 있습니다. 즐거움이 있는 곳이면 기쁘게 찾아올 수 있어요. 라고 합니다. 올 수 있답니다. 그리고 저는 견주가 아니잖아요. 저는. 저 또한 불러도 아이를 만납니다. 네. 답이 되셨을 거예요. 그러나 반드시 오는 거는 또 아니라고 하긴 하는데요. 즐거움이 있는 곳, 네, 기쁨을 찾아온다라고 하니까요. 누구나 그런 마음으로 아이를 찾는다면 만날 수 있습니다. 제가 아이를 만날 수 있는 것처럼 누구나 에코가 될 수 있는 것처럼, 네, 누구나 만날 수 있습니다. 그 아이에 대해서 알고 있다면. 좀 더 유능한 에코는 사진이 없어도 이야기 듣는 것만으로도 한다고 해요. 근데 저는 시도는 따로 해본 적은 없는데요. 제 첫 교감이 이제 얼굴도 모르고, 그때는 이제 살아있는 고양이였기 때문에요. 제 첫 교감은 고양이였거든요. 그때는 그 고양이 얼굴도 모르고 그냥 소리만 들린 상태에서 이 소리를 가지고 교감을 했었거든요. 어쨌든 네, 조금 다른 얘기지만 누구나 알고 있다면 네, 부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찾아온다라고 합니다. 초대받지 않는 아이들은 올 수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사실 초대하지 않았다는 건 부르지 않았다는 것이잖아요. 네, 그런 아이들이 올 수는 없다라고 합니다. 친구가 데려오는 것 또는 견주님이 부르는 것 외에는 일부러 찾아오지는 않아요. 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카페 이모들이 널 함께 기다려주고 엄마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주고 있다고. 도담이도 부르는 이모들이 있으면 가서 이쁨 받고 사랑받으면서 지내고 있길 바란다는 말 전했습니다. 반가운 마음과 기쁨이 있는 소식이군요. 분명 우리 같은 영혼이 줄 수 없는 또 다른 사랑이 엄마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카페에서 이런 서로에게 격려가 되어주고 세워주는 이야기들, 네, 분명 엄마에게 힘이 될 거예요. 저는 그 부분을 매우 잘 알아요. 왜냐하면 저는 제 직업을 말 못해요. 100% 사기꾼 소리 듣거든요. 지금도 들어요. 저 처음에는 어땠을 것 같아요. 처음엔 더 그랬죠. 정말 이걸 직업으로 삼기 전까지는 지금도 말을 못하고 있어요. 아는 사람은 제 남동생도 모르니까요. 네, 제 와이프만 알고 몰라요. 아무도. 네. 사기꾼 소리 들어요. 그래서 산책하다가 만나서 아이들 보면은 인사하고 하잖아요. 네, 저도 인사해요. 그런데 처음 교감을 할 때는 모르는 사람이지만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혹시 아이에게 궁금한 것이 있나요? 제가 물어봐 줄게요. 그런데 저를 이상한 사람 <laughs> 쳐다보더라고요. 사기꾼 쳐다보듯이 해서, 아, 이게 다 이렇게 좋은 방향으로 보는 게 아니구나 라는 것을 알아서 그때부터는 저에 대한 이야기는 하진 않아요. 그냥 인사만 하고 아이들에게도 인사만 해요. 따로 묻지는 않아요. 네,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럼에도 죽은 아이들이 돌아온다라는 것을 서로 격려하지 않으면요, 혼자 버티기 정말 힘들어요. 네. 저도 저처럼 이야기하고 하는 에코님들이 외국의 경우는 몇 분 이렇게 있는데요. 우리나라에도 많기는 많을 거예요. 네. 그런데 제가 따로 조사나 알아보진 않아서 모르겠는데, 그분들도 이렇게 막 이야기하지는 않을 거예요. 아마 저와 같은 입장일 거예요. 그래서 격려해 주는 게 정말 많이, 네, 도움이 될 거예요. 도담이와 함께했던 산책길도 지금도 가끔 걷고 있다 하셔. 항상 엄마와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마웠다는 말, 사랑한다고 해, 사랑해 아가라고 꼭 전해달라 하셨어 라고 전했습니다. 그럼 이 말도 전해주세요. 그 길을 걸을 때 아직도 함께하고 있다고. 네, 저는 이렇게 도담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함께하는 산책길, 네, 지금도 함께하고 있다고 합니다. 꼭 전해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100일 때 친구들과 잘 먹고 있었고요. 목연을 선택한 이유는 단 하나로 전할 수는 없지만 그것이 가장 최선의 선택이었고 그것을 보았다라고 하네요. 네, 그렇게 받았고요. 지구별에서 짧은 생명 때문에 아쉽진 않았는가라는 물음엔요.
길고 짧음을 이야기하지 않는데요. 어떤 사랑을 만났는지, 어떤 사랑을 받았는지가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곳에 있는 영혼들은요, 오래 살다 왔니? 라고 묻는 아이가 없대요. 어떤 엄마, 어떤 사랑을 만났니? 라고 묻는데요. 그리고 친구들, 네, 만났다 하고 있고요. 다른 엄마들이 찾는다면 그곳에 갈 수도 있다 라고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죠. 네, 저도 견주가 아니지만 만나잖아요. 네, 그러니 당연히 다른 엄마들도 만날 수 있습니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